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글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시댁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시댁은 삼형제로 아주버님 부부와 둘째인 우리 부부, 그리고 도련님이 있어요. 우선 형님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형님이 첫 인사를 왔을 때 시부모님이 결혼을 심하게 반대했다고 합니다. 제가 시댁에 인사를 가기 며칠 전 남편이 웃으며 제게 말을 해줬거든요. 사실 우리 부모님이 형이랑 형수님 무지 반대했었어. 진짜? 왜 반대하셨는데? 혹시 집안 차이 그런 것 때문에 반대하신 건가? 그럼 나도 반대하면 어떡하지? 제가 걱정스레 남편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피식 웃으며 제게 다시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우리 부모님 그렇게 속물들은 아니시거든. 근데 자기 형수님은 왜 반대하신 건데? 무슨 문제라도 있었던 거 아니야? 그 반대 이유가 말이야. 역대급이야. 남편이 터져나오려는 웃음을 간신히 참고는 잠시 말을 멈췄는데요. 너무나도 궁금한 나머지 제가 남편을 재촉했어요. 뭔데? 대체 뭐 때문에 반대하신 건데? 궁금하니까 빨리 좀 말해봐. 혹시 나도 반대하실까봐 미리 말해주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단지 자기가 우리 형수님 얼굴 보고 놀랄까봐 미리 말해주는 것뿐이지. 뭐? 형수님 얼굴을 보고 내가 놀란다고? 왜? 얼굴에 막 흉터 같은 거 있고 그러신 거야? 아니야. 그 반대야. 얼굴이 무지 예뻐. 너무 예뻐서 문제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얼굴이 예쁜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데. 너가 우리 형수님 얼굴을 못 봐서 그런 말을 하는 건데 보면 깜짝 놀랄 거다. 난 살면서 얼굴이 그렇게 작은 사람은 처음이라니까. 근데 그 안에 눈이며 코며 옹기종기 다 들어가 있는데 보자마자 와, 예쁘다 그랬다니까. 거기다 피부가 아주 대박이야. 이걸 투명하다고 해야 하나? 암튼 난 그런 투명한 피부는 처음이라니까. 우리 형이 미친 듯이 쫓아다닌 이유를 알겠더라고. 그 정도야? 아니, 얼마나 예쁘시길래 그래? 진짜 미인이셔. 말도 마라. 우리 형도 얼굴이 꽤 잘생긴 편인데 형수님 옆에 있으면 그냥 오징어야, 오징어. 근데 어떻게 결혼까지 하신 거야? 사실 우리 형이 음악이랑 미술에 대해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형수님은 음대 출신이셔. 피아노를 엄청 잘 치시거든. 우리 형이 형수님이랑 결혼하려고 클래식이란 클래식을 다 외우다시피 했잖아. 거기다 직접 피아노까지 배웠고 말이야. 그것뿐만이 아니야. 미술 공부도 엄청 많이 해서 웬만한 화가는 다 할 정도야. 그렇게 노력한 결과 형수님이랑 결혼까지 하게 됐고 말이야. 와, 대단하다. 근데 얼마나 예쁘시길래 그런지 궁금하다.
근데 얼굴이 예쁘다고 반대하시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너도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건 사람의 얼굴이 아니야. 사실 나도 처음 딱 보는데 좀 부담스럽다고 해야 하나? 형수님 얼굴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을 정도였다니까. 그러니 부모님 입장에서는 더욱 그랬겠지. 얼마나 부담스러우셨겠어? 우리 부모님은 평범한 걸 제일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시거든. 그래도 정말 다행이었던 것이 형수님 성격이 정말 좋다는 거였는데 암튼 엄청 많이 착해. 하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나랑도 잘 맞을까? 난 예쁜 여자 막 질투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 오히려 예쁜 여자들 보면 꽃같이 예뻐서 좋고 그렇거든? 자기 그런 거야 내가 아주 잘 알지. 아마도 자기랑 형수님이랑 엄청 잘 맞을 거야. 그래? 그럼 다행이긴 한데 인사 가기 전부터 자기가 너무 그러니까 좀 긴장된다. 너무 긴장은 하지 마. 한 몇 번 보면 익숙해질 테니까 말이야. 근데 우리 형수님이 의외로 허당끼가 좀 많아. 그래서 오히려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성격은 진짜 좋거든. 지금 생각해보면 혹시나 제가 놀랄까 싶어 남편이 미리 말을 했던 것 같았어요. 그렇게 며칠 뒤 인사를 하기 위해 시댁에 갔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서다가는 형님의 얼굴을 보며 넋을 잃고 말았답니다. 형님은 남편이 말했던 것보다 훨씬 더 미인이었어요. 허리까지 내려오는 찰랑거리는 생머리를 살짝 묶은 모습이었는데요. 그 모습 자체로도 빛이 났다고 해야 할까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쁜 인형을 보고 있으면 계속 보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이지 예뻐도 너무 예뻤어요. 남편 말처럼 조망만한 얼굴에 큰 눈이 유난히도 돋보였는데요. 눈뿐만 아니라 곱게 내려뻗은 코와 피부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형님에게는 생긴 모습과는 전혀 다른 반전 매력이 있었는데요. 모든 게 완벽해 보일 것 같은 형님은 남편 말처럼 빈틈이 많다고 해야 할까요? 뭔가를 잘 쏟기도 하고 흘리기도 하면서 배시시 웃곤 했어요. 그런 형님의 모습을 보며 시어머님이 농담을 하기도 했고요. 우리 큰 며느리 따라다니면서 치우느라 심심할 겨를이 없다니까. 이런 사람이 피아노는 어쩜 그렇게 잘 치는 건지 모르겠다. 어머님 죄송해요. 저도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괜찮다. 네 얼굴에 성격까지 완벽했어 봐라. 그것만큼 불편한 것도 없었을 거다. 라는 말씀까지 하셨거든요.
남편이 말했던 대로 형님은 참 착하고 밝은 사람이었어요. 딱 봐도 좋은 집안에서 잘 자란 티가 났는데요. 아주 오래전부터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것인지 배려심이 참 많아 보였어요. 시종일관 제가 불편할까봐 챙기는 모습이었거든요. 사실 형님을 만나기 전에는 혹여나 형님이 너무 예뻐서 너무나도 평범한 저를 무시하면 어떻게 하나 라는 걱정을 하기도 했지만 형님은 당신 얼굴에 대해 별로 생각하지도 않고 사는 사람 같아 보였어요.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 예쁜 얼굴을 그냥 막 쓰는 그런 사람 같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맨날 머리를 한 갈래로 묶은 채 뿔테 안경을 쓰고 다니곤 했거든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든 빛이 났지만 말이죠. 거기다 형님이 얼마나 예의가 바른 사람이었냐면요. 우리 결혼식 날 화장기 전혀 없는 얼굴로 투명 립글로즈만 바른 채 참석을 했을 정도였어요. 얼굴을 가리는 뿔테 안경까지 쓰고 말이죠. 나중에 형님에게 따로 듣기로는 친구들 결혼식 때 말이 많아서 그렇게 다니는 게 오히려 익숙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친한 친구 결혼식에는 무슨 우스꽝스러운 가발까지 쓰고는 축사를 읽었다고 하는데요. 결혼식 날 가장 빛나야 할 신부에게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고 했거든요. 아마도 결혼식장에 갈 때마다 사람들이 본인을 바라보며 시선이 집중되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제 결혼식 날에도 형님이 한복을 입고 왔는데요. 형님이 입은 한복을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촌스러워 보이는 그런 한복이었거든요. 간혹가다 너무나 예쁜 형님을 보며 부럽기도 하고 질투가 나기도 했지만 워낙 착하고 배려심 많은 형님을 절대 미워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죠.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고운 형님을 너무나 좋아하게 됐다는 게 더 맞는 말이겠네요. 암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형님과 더욱 친해져만 갔는데요. 사람이 예쁜 꽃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형님 얼굴을 보고 나면 참 기분이 좋아졌거든요. 그렇듯 우리는 큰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시부모님도 그렇고 시댁 가족들 모두가 좋은 분들이었거든요. 도련님 또한 성격이 무난한 편으로 같이 여행도 다니면서 잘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도련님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오면서 조금씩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도련님 여자친구가 인사를 온다는 말에 가족 모두 모여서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도련님 여자친구의 첫 인상은 조금 화려해 보이긴 했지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즐겁게 대화를 하다가 돌아갔는데요. 다음 날부터 도련님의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그 문제에 대해 시어머님이 형님에게 전화를 해서 상의를 한 모양인데 형님이 다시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동서, 어제 예비 동서 왔을 때 말이야. 우리가 무슨 실수라도 했을까? 실수요? 무슨 실수요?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비 막내 동서는 안 그랬나 보더라고. 안 그러다니요. 왜요? 우리가 무슨 실수라도 했대요? 아니, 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도련님하고 예비 동서가 막 싸우고 그랬다나 봐. 우리 때문에요? 우리가 왜요? 어제 잘 웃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였는데 이상하네요. 내 생각에도 그런데 암튼 분위기가 좀 안 좋은 모양이야. 그럼 설마 우리 때문에 헤어지기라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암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 형님이 걱정 가득한 목소리로 전화를 끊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뭘 잘못한 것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뒤 몇 번의 잡음이 더 있었는데요. 가족들끼리 상의해본 결과 예비동서가 많이 예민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고 되도록이면 마주치는 횟수를 줄이자는 결론이 났습니다. 상견례도 부모님과 당사자만 참석을 해서 나름 잘 진행이 되고 있는 듯해 보였는데요. 전혀 엉뚱한 곳에서 문제가 터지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착하디 착하기만 하던 형님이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도련님과 예비동서 결혼식 날을 몇 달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님이 우리와 함께 한복을 맞추러 가자고 했어요. 어차피 한 번 입는 거라 그냥 대여를 하기로 했거든요. 어차피 한 번 입을 거 그냥 대여할까 하는데 니들 생각은 어떻니? 저는 괜찮아요. 그럼 같이 가서 맞추면 되겠네요. 그래, 나도 그랬으면 좋겠구나. 그래서 말인데 니들 다음 달 둘째 주 토요일 날 시간 괜찮겠니? 네, 괜찮아요. 제가 시어머님과 형님을 바라보며 대답했는데요. 그 순간 형님이 시어머님 눈치를 보며 어렵게 입을 뗐어요. 어머님, 죄송한데요. 저는 한복 안 맞춰도 될 것 같아요. 뭐? 네가 맏며느리인데 한복을 안 맞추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시어머님뿐만 아니라 저도 놀란 채 형님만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형님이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어머님, 저는 도련님 결혼식에 참석을 못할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맏며느리가 시동생 결혼식에 참석을 못하다니. 너 대체 왜 그러는 거냐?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니? 저기 그게 친정에 일이 좀 있어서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잠깐만 참석하면 되는 거잖니. 그것도 안 된다는 거니? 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참석을 못하는 이유를 확실하게 대던지 해야지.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죄송합니다. 그냥 그렇게만 알고 계셔주시면 안 될까요? 친정에 진짜 급한 일이 생겨서 그렇거든요. 형님이 눈물까지 그렁그렁해진 채 말을 하다가는 급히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모습에 시어머님과 저는 그냥 황당했다고 해야 할까요? 너무나 당황스러운 나머지 한동안 말도 잇지 못한 채 그냥 앉아 있어야만 했거든요. 잠시 후 시어머님이 어이없다는 듯이 말을 꺼냈는데요. 넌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다른 것도 아니고 시동생 결혼식에 참석을 안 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니? 그러게요. 저도 좀 이상하긴 한데 혹시 진짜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닐까요? 어머님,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네가 한번 알아봐라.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니 그래? 뭔 일이 있어도 단단히 있는 것 같긴 하구나. 시어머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제게 말했어요. 저 또한 시어머님과 마찬가지로 형님이 걱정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날 형님의 모습은 평소 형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렇게 며칠 뒤 주말 형님에게 미리 연락을 하고는 찾아갔는데요. 그날도 역시 형님은 친정에 일이 있다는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왠지 모르게 형님이 말을 많이 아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뭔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됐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형님과 맥주를 마시면서 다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날 저는 형님에게 기가 막힌 이야기를 듣게 되었답니다. 우선 제가 형님에게 진지하게 물었어요. 형님, 진짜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다른 분도 아니고 형님이 그러시니까. 사실 어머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멘붕 상태예요. 동서, 나도 내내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뭔데 그래요? 형님 친정에 일 있다는 거 그거 그냥 둘러대신 거죠? 표가 많이 났어? 나름 생각해서 말한 건데. 표가 난 정도가 아니라 너무 어설펐어요. 이왕이면 그럴싸한 거짓말을 하지 그러셨어요. 그거 몇 날 며칠 생각해서 말한 건데. 형님이 고개를 푹 숙이며 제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요. 형님, 무슨 일인지 알아야 제가 형님을 도와드리죠. 제가 형님을 엄청 좋아하고 있는 건 잘 아시죠? 제 에스엔에스에 형님 사진이 도배되어 있다시피 한 것도 잘 알고 있으신 거죠? 저 진짜 형님 좋아해요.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착하시고 진짜 완전 팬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한테까지도 이러실 거예요?
동서, 이게 말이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괜시리 나 때문에 도련님 결혼이 잘못될 수도 있는 문제거든. 그니까 그게 뭔데 그래요? 왜 그러는 건데요? 제가 형님을 달래고 달랬기에 형님이 겨우 입을 열었는데요. 형님의 말을 듣다가는 너무나 놀란 채 할 말을 잃고 말았답니다. 형님 말에 따르면 예비동서가 시댁에 첫 인사를 왔다 간 뒤 형님에게만 따로 전화를 했다고 하네요. 원래가 천진난만하기만 했던 형님은 예비동서가 여자들끼리만 뭉치자고 연락을 한 줄 알았기에 신이 난 채 예비동서에게 말을 했고요. 동서, 그럼 첫째 동서도 부를까? 같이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니요. 이번에는 그냥 형님이랑 저만 둘만 봤으면 좋겠어요. 괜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그래? 그럼 알았어. 시간이랑 장소 말해주면 내가 거기로 나갈게. 라며 전화를 끊었다는데요. 왠지 모르게 뭔가가 꺼림칙하더랍니다. 그렇게 며칠 뒤 예비동서가 말한 한 카페로 나갔다는데요. 그날 거기에는 예비동서뿐만 아니라 예비동서 엄마와 새언니까지 와 있더랍니다. 그 모습에 형님이 놀란 채 어쩔 줄을 몰라 했던 모양인데요. 형님이 자리에 앉자마자 예비동서가 훌쩍이기 시작하더랍니다. 엄마, 봤지? 내 말이 맞지? 그러네. 네 말이 맞구나. 세상에나 아가씨 말이 진짜였네요. 예비동서 엄마와 새언니가 놀라서 한참 동안을 형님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다네요. 그러다가는 예비동서 엄마가 형님에게 말을 꺼냈다고 하는데요. 역시 듣던 대로 얼굴이 정말 예쁘시네요. 네? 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얼굴인걸요. 그 얼굴이 평범한 거면 지금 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다들 보자기 쓰고 돌아다녀야겠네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예비 동서 엄마의 말에 형님이 어리둥절한 채 물었다는데요. 아니, 그렇잖아요. 얼굴 예쁜 사람들이 마치 자신들이 겸손한 것처럼 그렇게 말한다고 하잖아요. 아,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됐습니다. 그건 됐고 우리가 긴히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불렀습니다. 혹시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닌 거죠? 아, 네, 괜찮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딸이 예비 시댁에 인사를 다녀온 뒤 그냥 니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있어요. 네? 저 때문이에요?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을까요? 형님이 예비동서를 보며 물었다는데요. 그 순간 예비동서가 다시 훌쩍이기 시작했다네요. 그 모습에 형님이 놀란 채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고요.
자, 보다시피 현재 우리 딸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같이 보자고 했고요. 그러니 우리가 하는 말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협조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돕겠습니다. 그래요. 동기간 좋다는 게 뭐겠어요. 서로 돕고 살아야죠. 그래서 말인데 우리 딸 결혼식 날 큰형님이 참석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결혼식 날이요? 무슨 연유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너무나 긴장한 나머지 형님이 마른 침까지 삼키며 물었다는데요. 그걸 우리 입으로 꼭 말해줘야 하나요? 이유는 큰형님이 더 잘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죄송합니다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그거야 큰형님 얼굴이 너무 예쁘니까 결혼식 날 신부 입장이 좀 그렇지 않겠어요? 다들 큰형님만 바라볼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결혼식 날 꽃은 신부여야 되는데 다들 큰형님한테만 관심을 가지면 우리 딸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예비동서 엄마 입에서 그 말이 새어나왔다고 하네요. 저기 제가 그렇게 막 예쁜 얼굴도 아닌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진짜 몰라서 그렇게 묻는 겁니까? 그쪽 얼굴 엄청 예쁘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쪽이 우리 딸 결혼식에 참석하면 우리 딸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잖아요. 신부인 우리 딸 입장도 생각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말까지 했다네요. 무슨 말씀이신지는 잘 알겠지만 그래도 제가 맏며느리인데 참석을 안 하면 그것도 문제가 있어 보일 것 같은데요. 문제가 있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일이 있다고 대충 둘러대면 되잖아요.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그 정도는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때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그럼 그렇게 알고 우린 이만 가볼게요. 혹여나 우리가 결혼식에 참석하지 말라고 했다는 둥 그런 말을 해서 얘네들 파혼하게 되면 큰형님 책임인 건 알고 있는 거죠? 예비동서 가족들이 다시 한번 부탁 아닌 부탁을 하고는 자리를 떠났다고 하네요. 그 바람에 형님이 혼자 고민하고 또 고민만 하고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형님의 말을 듣는데 정말이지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형님, 그런 일이 있었으면 말을 했어야죠. 괜히 형님만 오해받을 뻔했잖아요. 예비동서 어머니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그냥 함부로 행동할 수가 없었어. 그렇잖아. 괜시레 나 때문에 파혼이라도 하게 되면 다 내 책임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제 나 어떻게 하면 될까? 시부모님께 말하기도 좀 그렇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제 생각에는 우선 도련님한테 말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도련님한테? 네. 그리고 나서 도련님 뜻에 따라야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선택은 도련님이 해야 하는 거잖아요. 괜시레 시어머니께 먼저 말했다가는 난리 날 것 같거든요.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제 결혼식에도 형님 엄청 신경 쓰고 와주셨는데 그런 걱정은 왜 하는지 모르겠네요. 예비동서가 좀 이상하긴 하네요.
제가 형님 눈치를 보며 조용히 말했는데요. 형님도 제 말에 동의한다는 듯이 별다른 대꾸가 없었어요. 그 뒤 우리 둘이 밖에서 도련님을 따로 만나 자초지종을 말했는데요. 얘기를 듣던 도련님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어요. 정말로 형수님한테 결혼식에 참석하지 말라고 했다는 거죠? 네, 근데 도련님도 잘 알다시피 저 그렇게 화려하게 꾸미고 그러지도 않는데 너무 예민하게 생각한 것 같더라고요. 진짜 기가 막히네요. 사실 첫 인사하고 간 날부터 형수님 얼굴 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날 저 진짜 막 입고 화장도 하나도 안 하고 있었던 건데 예비동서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 그날부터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얼굴이 전부가 아닌데 왜 그렇게 얼굴에 집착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 일은 제가 알아서 잘 처리할게요. 도련님, 어떻게 할 생각인데요? 제가 다시 확인해보고 만약 그게 맞다고 하면 파혼도 감수해야죠. 파혼이요? 저만 결혼식 참석 안 하면 다 해결될 것 같은데 무슨 파혼까지 생각하세요? 저는 그런 사람들인지 진짜 몰랐어요. 결혼하고도 계속 이런 식으로 행동할 텐데 저는 그런 집안 감당 못합니다. 도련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불을 보듯 뻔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도련님의 파혼 이야기가 들려왔고 결국 시부모님까지도 그 사실을 다 알게 되었는데요. 아니, 니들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어떻게 큰형님 될 사람한테 결혼식장에 오지 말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그렇지 요즘 사람들은 다 그런 거라니? 둘째 너는 전에 상관도 안 했었잖니? 저야 뭐 딱히 막 예쁜 얼굴은 아니라서 이미 오래전에 포기한 상태고요. 근데 예비동서는 그래도 얼굴이 예쁜 편이라 형님한테 밀리는 기분이 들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개뿔 예쁘긴 뭐가 예뻐. 내가 보니까 둘째 네가 훨씬 예쁘더구만. 그거 다 성형빨 같더구만. 넌 자연산인데 왜 그런 말을 해? 아이고, 우리 어머님께서 그리 봐주셨다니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지금껏 살면서 예쁘다는 말을 처음 들어본지라 몸이 간질간질합니다. 앞으로 형님 앞에서 그런 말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가 어디가 어때서 그래? 얼마나 순수한 얼굴인데. 네, 제 얼굴이 좀 순수하긴 하죠. 저희 엄마가 참 정직하게 생긴 얼굴이라고 감탄을 하긴 하더라고요. 분위기가 너무나 좋지 않았기에 제가 농담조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 말을 듣던 가족들이 웃음을 참느라 애쓰고 있었어요.
아니, 다들 뭡니까? 이 분위기는 제 얼굴이 정직하다는 거에 다들 동의하는 분위기 같은데요. 그치만 저는 우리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정직한 얼굴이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둘째는 성격이 좋아서 다 예뻐 보여. 얼굴만 예쁘면 뭐하겠냐. 성격이 안 좋으면 그냥 다 필요 없는 거야. 어머님, 그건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형님은 얼굴도 천하제일인데다가 성격마저도 천사 저리 가라잖아요. 이래서 세상은 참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농담을 하며 분위기를 전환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제 말에 가족들의 기분이 조금은 나아진 듯 해보였어요. 시아버님께서 도련님에게 조용히 말씀하셨거든요. 막내 너도 네 둘째 형수 같은 사람을 데리고 와봐라. 어디서 얼굴만 뺀질뺀질한 사람 데리고 오지 말고 걔 얼굴이 뺀질뺀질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암튼 이 결혼 없던 일로 할 테니까 다들 그런 줄 알고 있어. 막내 너도 망 굳힌 거 확실한 거지? 네, 아버지. 만나서 얘기해봤는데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허영심도 많고, 아니 지가 무슨 백설공주에 나오는 마녀도 아니고 자기보다 잘난 사람이 있는 꼴을 못 보더라고요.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거죠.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헤어지는 게 오히려 다행인 것 같아요. 결국 도련님과 여친이 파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 도련님 전 여친이 형님에게 전화해서 난리를 피워댔는데요. 처음에는 도련님 전 여친이 전화를 했었다는데 나중에는 전 여친 엄마까지 휴대폰을 빼앗아 들고는 마치 정신 나간 사람들 마냥 형님에게 마구마구 소리를 질러댔다고 하네요. 결국 형님이 그 사람들 전화번호를 차단한 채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를 받지 않고 있답니다. 형님이 잔뜩 겁먹은 목소리로 제게 전화까지 해서 얘기를 해줬는데요. 문득 형님도 참 피곤하겠다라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그 뒤 참 안타까웠던 것이 형님이 머리를 쇼커트로 바꾸기까지 했는데요. 형님도 충격이 컸던 모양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뿔테 안경으로 바꾸기까지 했더라고요. 그 모습에 제가 형님을 놀리기도 했는데요. 형님, 그냥 생긴 대로 사세요. 그런다고 해서 형님의 미모가 숨겨지진 않거든요. 머리까지 쇼커트로 하니까 얼굴 윤곽이 더 살아나서 더 예뻐 보이네요. 그런 말 하지 마. 나 그때 이후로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란 말이야. 대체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 동서도 알다시피 내가 깜빡깜빡 하는 것도 많고 그 뭐냐 옛날에는 친구들이 허당 김선생이라고까지 했다니까. 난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대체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 라는 말까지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은 가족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도련님이 전 여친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내가 들어보니 또 무슨 성형수술을 한 모양이야. 근데 그게 잘못돼서 소송을 한다 만다 그러고 있다나 봐. 거기다 피부도 투명하게 해달라고 했다는데 그게 그냥 막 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 암튼 헤어지길 잘했어. 지금 보니 완전 성형에 미친 사람 같더라니까. 도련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을 했답니다. 그 말을 듣는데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만약 그런 사람이 동서로 들어왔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만으로도 끔찍하기만 했거든요. 이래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는 말이 있는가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